안녕하세요. 오늘은 디지털 철도 엔지니어링의 미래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건데요. 바로 BIM, LCC, 그리고 RAMS 이 세 가지를 어떻게 통합해서 관리하느냐 이겁니다. 이게 그냥 뭐 새로운 기술이 나왔다 이런 차원의 얘기가 아니고요. 아예 우리가 철도를 설계하고 만들고 또 운영하는 그 방식 자체의 판을 뒤집는 정말 거대한 패러다임의 전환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이 혁신이 대체 뭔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시작부터 문장이 아주 강렬하죠? BIM은 도면이 아니라 데이터 언어다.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의 핵심이 바로 이 한 문장에 다 담겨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보통 BIM 하면 그냥 3D 모델링 뭐 이런 걸 떠올리기 쉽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 본질은 바로 살아있는 데이터에 있다는 점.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아니, 그럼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할까요? 왜 이런 변화가 필수적일까요? 그건 기존 방식이 가진 한계가 너무나도 명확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냥 종이에 멈춰있는 청사진을 넘어서서요, 실시간으로 살아 움직이는 데이터의 시대로 가고 있는 겁니다. 과거 방식이 뭐가 문제였고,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전에는 설계, 시공, 운영 이 모든 단계가 다 제각각이었어요. 그냥 2D 도면 위에서 따로따로 진행됐죠. 여기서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맞습니다. 단계가 넘어갈 때마다 정보가 뚝뚝 끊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데이터는 어딘가로 사라져버리고 비효율은 커지고 비용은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악순환이 계속된 거죠. 하지만 이제는 달라요. 3D 모델에 온갖 데이터를 싹 다 집어넣은 통합 모델이 이 모든 걸 하나의 흐름으로 쭉 연결해 줍니다.
그래서 나온 해결책이 바로 이 통합 데이터 시스템입니다. 현대 자산 관리의 핵심 기둥 3개를 하나로 꽉 묶어버리는 접근법인데요. 이게 뭐랑 비슷하냐면 건물의 청사진을 그리는 바로 그 순간부터 이 건물이 100년 뒤에도 얼마나 튼튼할지, 돈은 얼마나 들지 이걸 다 내다보는 것과 같아요. 대단하죠?
자, 그 첫 번째 기둥, 바로 BIM, 빌딩 정보 모델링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건 그냥 예쁜 3D 그래픽이 절대 아니에요. 프로젝트가 시작해서 끝날 때까지, 그러니까 그 전 생애주기 전체를 관리하려고 수많은 속성 데이터를 담아두는 뭐랄까, 거대한 데이터 그릇? 아니, 차라리 데이터 플랫폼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두 번째 기둥은 LCC, 바로 생애주기 비용입니다. 이건 자산을 처음 만들 때 드는 돈부터 시작해서요. 운영하고 수리하고 나중에 폐기할 때까지 들어가는 모든 비용을 합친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만든 데이터 모델에 경제성이라는 아주 현실적인 차원을 더해주는 정말 중요한 요소인 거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기둥은 RAMS입니다. 용어가 조금 어렵게 들릴 수 있는데요. 아주 쉽게 풀어드릴게요. 이건 그냥 성적표 같은 거예요. 이 시스템 얼마나 고장이 안 날까? 이게 신뢰성. 필요할 때 바로 쓸 수 있나? 이게 가용성. 수리하기는 편한가? 이건 유지보수성. 그리고 가장 중요한 안전한가? 이게 안전성이죠. 이런 것들을 숫자로 딱 보여주는 핵심 지표들의 모음입니다.
그럼 이 대단한 세 가지를 왜 합치는 걸까요? 궁극적인 목표는 딱 하나입니다. 프로젝트의 전생애 주기에 걸쳐서 데이터에 기반한 의사결정을 하자는 거죠. 더 이상 예전처럼 감이나 경험에 의존하는 게 아니고요. 냉철한 데이터가 이 길이 가장 좋습니다 라고 알려주는 아주 똑똑한 내비게이션을 갖게 되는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 강력한 시스템의 엔진은 과연 어떻게 돌아가는 걸까요? 이 모든 데이터들이 어떻게 서로 맞물려서 끊임없이 순환하고 또 스스로를 점점 더 똑똑하게 만드는지 그 최적화 사이클의 심장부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과정은 크게 네 단계로 볼 수 있어요. 첫째, 모든 시스템의 3D 형상을 하나로 합쳐서 모델을 만듭니다. 둘째, 이 모델에다가 재료는 뭘 썼는지, 유지보수 주기는 어떤지, RAMS 데이터는 어떤지 이런 속성 정보들을 꼼꼼하게 입력하고요. 셋째, 이 데이터를 가지고 시뮬레이션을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생애주기 비용도 계산해보고 언제쯤 고장이 날지 예측까지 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제 운영하면서 나오는 데이터를 다시 이 모델에 싹 반영합니다. 그럼 현실 세계 철도랑 똑같이 생각하고 반응하는 디지털 쌍둥이, 바로 디지털 트윈이 완성되는 겁니다.
자, 이론적인 이야기는 이쯤 하고요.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이죠. 그래서 이걸 하면 뭐가 좋은데? 이 새로운 방식을 도입했을 때 우리가 손에 쥘 수 있는 실질적인 보상, 즉 투자 대비 효과가 얼마나 큰지 그 놀라운 결과들을 직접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옛날 방식이랑 새로운 방식을 한번 정면으로 비교해 볼까요? 예전에는 모든 게 분절된 2D 도면에서 시작했죠. 그 결과 정보는 사라지고 비용은 늘어났습니다. 유지보수요. 문제가 터지고 나서야 허둥지둥 해결하는 그런 사후 약방문식이었죠. 하지만 BIM 통합 방식은요, 3D 데이터 모델을 기반으로 하니까 오류는 확 줄고 효율은 극대화됩니다. 유지보수도 완전히 달라져요. 데이터에 기반해서 문제가 생기기 전에 먼저 움직이는 예방정비로 바뀌는 거죠.
이 그래프를 보시면 그 결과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보세요. 시공할 때 생기는 오류와 유지관리 비용은 거의 바닥으로 뚝 떨어지고요. 반면에 여러 팀이 함께 일하는 협업 효율은 하늘로 치솟습니다. 이게 바로 여기저기 흩어져 있던 정보를 하나로 모았을 때 발휘되는 데이터 통합의 진짜 힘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멋진 시스템을 우리 현장에 적용하려면 도대체 뭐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이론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바로 써먹을 수 있는 5단계 핵심 체크리스트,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첫째, BIM 모델 속성에 RAMS와 LCC 데이터를 반드시 꼭 포함시켜야 합니다. 둘째, IFC 같은 국제 데이터 표준을 따라야 해요. 그래야 전 세계 누가 봐도 통하는 언어로 데이터를 만들 수 있거든요. 셋째, 설계 단계부터 나중에 운영할 때 꼭 필요한 데이터가 뭔지 미리 정해둬야 하고요. 넷째, 여기서 멈추면 안 됩니다. 시간, 4D, 비용, 5D, 운영, 7D 정보까지 더해서 모델을 계속 진화시킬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IoT 센서나 AI 기술을 붙여서 시스템이 알아서 문제를 예측하고 알려주도록 만들어야죠.
자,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할 시간입니다. 오늘 좀 복잡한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다른 건 다 잊으셔도 좋습니다. 이것만은 꼭 기억해 주세요. 핵심 진실 딱 세 문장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BIM은 도면이 아니라 데이터 파이프라인이다. 단순히 결과물을 그리는 도구가 아니라는 겁니다. 정보가 막힘없이 흐르는 파이프를 구축하는 것, 그게 바로 BIM의 본질입니다.
두 번째, LCC와 RAMS가 연결될 때 진짜 디지털 철도가 완성된다. 아무리 멋진 3D 모델이라도 그건 뼈대에 불과해요. 거기에 비용, 즉 LCC라는 피가 돌고 신뢰성, RAMS라는 심장이 뛰어야 비로소 살아있는 디지털 철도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설계와 운영 데이터의 순환이 곧 비용 절감과 안전성 향상으로 이어진다. 결국 설계 단계와 운영 단계가 서로 데이터를 주고받으면서 계속 똑똑해지는 이 선순환 구조. 이게 바로 우리가 원하는 비용 절감과 안전성 향상을 만들어내는 핵심 엔진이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하고 있는 그 프로세스는 단순히 도면을 그려내는 과정인가요? 아니면 미래를 위한 데이터 파이프라인을 구축하는 과정인가요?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의 답이 여러분의 조직을 과거에 머물게 할지 아니면 미래로 나아가게 할지를 결정할 겁니다.